가자. 오케이, 자, 또. 자, 보고. 자, 좁혀, 좁혀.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발 물러주고. 다시 맞춰. 시현, 반대! 시현 바로! 아우, 바로! 한 번에! 차로 가야지, 차로 가야지! 왜 구경하고 있어! 그렇지, 채영, 좋아! 반대, 반대 가자. 반대! 반대 오픈! 아우, 차로 가! 그냥 가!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해! 그렇지! 오케이! 아우, 나이스, 나이스! 찬우야! 그래서 끝까지 하는 거야. 이거 봐, 내 볼 되잖아. 채영이 좋아, 수비 좋아. 자, 좁혀, 안을 좁혀! 둘이 좁혀! 자, 시현 공 움직이면 가자. 시현 가! 시현 준비 안 할래? 어우. 좋아, 좋아! 버스 뒤로 한 발! 공방! 찬우, 빨리 소유 한 명 나와! 오케이. 자, 우리 볼이지. 자, 지우 공 내려놔. 공, 자, 용준 나와. 자, 지우 오른쪽 사이드 나가. 양쪽 사이드 시우 옆에 채영, 용준 둘. 바로 와. 자, 라인. 돌아가! 빠르게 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뒤로 불러. 자, 채영, 용준. 항상 봐도 뒤에.
왜 얼음 먹었냐? 응. 얼음 먹어서 보고 있어.
오케이, 바로! 채영 바로! 오케이, 자, 0번!
쉰다고?
0번!
혜민이?
아, 스로인이래. 채영아, 스로인이래.
응?
바로! 자, 찬우 뒤에 준비. 자, 0번! 자, 가운데, 가운데 그냥. 자, 가운데 지우 잘라 들어가! 찬우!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준비 또 준비해야지. 공 오잖아. 자, 나가자, 한 명! 연성! 야, 연성 안 잡아도 되는데. 자, 버스 뒤로 내리고. 자, 사람 보고. 채영아, 뒤로, 뒤에, 뒤에, 뒤에. 24번! 해! 어우, 자, 바로 채영아, 바로! 바로!
반대, 반대, 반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용준! 다시 한 쳐. 오케이, 우리 거. 자, 바로 용준. 자, 시훈, 자리 잡아. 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훈, 시훈, 머리 봐! 시훈, 머리 봐! 좋아, 넘었다!
슈! 와!
좋아, 좋아.
선이도 우승하겠다.
아, 나이스, 용준, 나이스.
아까 그 결승 때 신이가 다리 올려 이렇게 맞았잖아요.
자, 버스 준비, 준비.
야, 윤준이는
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지만
일부러
그렇지, 냅둬. 오케이.
아니 뭐
연성아, 판단해서 주자.
저 우리 상혁 때 그때 맞는데 넘어져가지고
빨리 형아도 하는 거.
오케이, 컨트롤 잘해놓고.
빨리 가, 얼른.
Good 패스. 또.
앉아서, 진짜 앉아서 다리 펴, 얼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패스. 살려! 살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정찬우, 너 물 마셔 나가. 주서 들어가.
저 어디인데요?
자, 앞에. 자, 시우 형 옆에.
준서야, 정신 차려. 시윤아, 집중해. 뺏어, 뺏어.
자, 기준!
저요?
시우 형이랑 할 거야. 그러면 지우 가운데로 뛰는 거거든. 해봐!
아이고.
자, 시우야! 물 마셔. 들어가. 자, 지우야, 가운데 들어와!
경기 종료 8분 전. 경기 종료 8분 전입니다.
자, 준서 해봐. 자신있게 해봐. 없잖아. 빨리 잡아서 1대1 해. 그렇지! 또 해! 밀리지 마! 그렇지! 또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또 해! 준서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그렇지! 채영! 자, 애들, 선수의 애들 준비시켜주세요. 전부 다. 하! 아우! 발로, 발로! 그렇지! 시원아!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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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가면은, 자, 한결이는, 오케이! 가! 가야! 자, 용준 나와! 자, 수현 들어가. 자, 용준 물 마셔. 잠깐만. 자, 소재 어디 볼 거야? 미드필드? 아유, 너무 세! 자, 채영! 한결 바꿔줘. 채영, 빨리 물 마셔. 자, 지우! 나와, 물 마셔. 소재 빨리. 자, 준서야! 준서 가운데! 가운데, 미드. 그렇지, 기준! 저 공 나가면 안 돼. 그렇지, 호재 좋아! 오케이. 자, 시은! 물 마셔. 서 들어가. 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저, 그렇지! 한 번 더 와야 돼! 그렇지! 안 나와서! 오케이, 우리 거야. 맞았어, 방금. 자, 오케이, 퍼스트 뒤로 와.
뒤로 한 발 나오자. 퍼스트 뒤로 한 발, 준서 뒤로 한 발. 한결, 수현 준비. 준서, 가자, 가자. 자, 수현. 오케이. 자, 바로 가자. 효재 봐, 효재. 자, 돌아가. 아, 이거 누구 주는 거야, 이게. 오케이, 한결. 준서 어디가 있어? 자, 퍼스트 뒤로 한 발. 야, 오준서 너 가운데 미들 아니야. 어디가 있어? 자, 뒤로 올라와, 퍼스트. 뒤로 올라와. 가운데 미들. 효재야, 가운데 들어가야지.
이 자리가 어딘지도 몰라.
연성 준비. 넘었다. 가자! 가자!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찬이야, 올라가!
그렇지, 한결! 또 봐, 공 봐! 또 일어나서 서우! 그렇지! 자신있게 합니다! 자신있게 또 서우 가!
3학년 예선 2경기 경기 종료 3분 전.
네.
경기 종료 3분 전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뒤로 한 발, 뒤로 한 발. 가야지, 같이. 한결 준비!
아!
괜찮아, 괜찮아. 자, 한결아, 수현아, 너무 벌리지 마. 둘밖에 없잖아, 지금. 연성아, 연성아! 불편해. 앞에서 놓고 차.
은찬이 잘한다!
신계준 누구한테 주는 거야?
찬이야, 멀리 던져, 앞으로! 붙어, 붙어!
가자, 서우 가자, 서우 가야 돼, 가야 돼, 뺏을 수 있어. 또, 효재 같이 가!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뒤에 보자. 좋아, 한결 바로, 바로 서우 던져! 서우 달려!
몸싸움해! 은찬이!
아우, 패스 짧아.
앞으로 나가라네!
그렇지, 현재 잡아서 해봐, 해봐. 자, 슈팅까지. 아우, 야, 패스야, 슈팅이야. 강하게 해야지, 강하게.
빨리 올라가, 올라가!
좋아, 규준. 자, 주서, 쳐, 슈팅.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준서 나이스, 양성 나이스. 잘했어. 잘한다, 잘한다. 좀더 끝까지 집중. 기준 압박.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뒤에 가봐.
싸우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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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로 오자. 수현, 효재 왜 뒤에 붙어있어?
멀리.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또 와. 그렇지. 소유해봐, 소유해봐. 아우, 효재. 너가 끝까지 책임져야지.
자, 3학년 예선 2경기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자, 자, 야, 인사.